할렐루야. 이천이십육 년 이월 첫날 거룩한 주일 아침을 여는 큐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종교개혁 칼빈은 이 세상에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지 않는 곳은 단 한 뼘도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 교회나 기도의 자리에만 계신다라고 착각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지극히 평범한 일상의 모든 순간이 다 하나님의 소유라고 말씀하십니다. 새로운 날을 시작하는 오늘, 내가 서 있는 자리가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기업임을 깨닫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는 복된 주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단강 동편 땅을 기업으로 받은 루벤 지파와 갓 지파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여호수아에서 흐름상 지금 요단강을 건너 서쪽 땅을 정복하고 분배하는 것이 주된 내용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굳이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모세가 이미 나누어 주었던 동쪽 땅의 이야기를 다시 꺼냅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동쪽과 서쪽 모두가 하나님의 기업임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정복한 약속의 땅 서편뿐만 아니라 요단강을 건너기 전의 땅 동편도 하나님이 주신 정당한 기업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 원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미래의 비전뿐만 아니라 지금 내가 발딛고 서 있는 현실의 터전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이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만 거룩한 곳이 아닙니다. 매일 출근하는 직장과 밥을 짓는 부엌과 아이들을 키우는 거실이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거룩한 통치의 현장입니다. 또한 본문은 땅을 차지하는 과정에서 점술가 발람을 칼날로 죽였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발람은 과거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영적 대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업을 온전히 차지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땅만 넓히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남아있는 악을 제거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림이 있는 곳에 우상과 제약이 공존할 수는 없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이 발람을 죽임으로 영적인 정화를 이루었듯이 우리도 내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옛 습관과 타협들을 단호하게 끊어내야 합니다. 죄는 관리 대상이 아니라 제거의 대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월을 시작하는 여러분이 서 있는 곳은 어디이십니까? 혹시 내 직장이나 가정을 단지 돈을 벌고 쉬는 곳으로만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오늘부터 시선을 한번 바꾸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기업이다. 나는 이곳에서 영적인 관리자이다. 직장에서 업무를 처리할 때도, 가정에서 가족을 대할 때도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또 내 삶에 여전히 기생하고 있는 발람은 없으십니까? 하나님과 세상을 양다리 걸치게 만드는 유행심, 은밀한 죄의 습관들을 오늘 예배를 통해서 끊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예배가 교회 안에서만 드려지는 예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터전으로 이어지는 거룩한 선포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밟는 모든 땅에서 하나님이 왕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이월이 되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 이월의 첫날은 주님과 함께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동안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찾고 정작 내 삶의 터전인 일터와 가정에서 주인 되신 하나님을 잊고 살았음을 회개합니다. 내가 서 있는 이곳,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기업임을 믿습니다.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시고 내 안에 숨어있는 발람을 말씀의 칼로 끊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도 새 힘을 얻고 한 달 동안 내 삶의 현장을 하나님 나라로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